매일 20분 영어 동화. 아이들에겐 EBS 초목달이 있습니다.
Time to ride, everybody's jumping, come on, let's fly. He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이희경입니다. Good morning.
Morning everybody. 자, <laughs> 뭐예요? 자, 우리 벌써 또 한 주를 거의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금요일 하면 또 이제 여행을 떠나온 지가 벌써 3년째를 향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럼요, 그럼요. 3년을 향해 달려가고.
아, 왕초보 영어로 이제 여행을 떠난 지가 3년이라.
그러니까요. 제 웬만한 이제 여행지는 제가 다 이제 섭렵하지 않았나.
아, 그러면은 보자.
여행 표현은 다 섭렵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보자 보자. 3년이면 오케이. 이제 이때쯤 비행기 좀 이렇게 지연될 타이밍이네요. <laughs> 비행기 요때쯤 한번 지연돼야 돼.
<laughs> 아, 그래요? 아, 이때쯤 한번 주춤할 때인가요?
그죠? 한 3년 되면 비행기가 좀 천천히 떠야 돼.
자, 그럼 일단 오늘의 미션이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laughs> 들어봐야겠습니다.
네.
미션 공개.
공개. 오늘의 미션. 미션 1. 벌써 6시 30분이 지났는데요. 미션 2. 무슨 일이에요?
비행기가 좀 비행기 이륙이 연착됐군요.
그렇죠. 약간 이게 안 가고 있으니까 막 마음이 급한 거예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될 수도 있거든요. 뭐 사실 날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를 기다리는 게 될 수도 있고 뭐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적어도 물어볼 수 있어야겠죠.
저는 그 해외여행 갈 때 특히 경유할 때가 가장 두려운 이유가 경유할 때 갑자기 몇 번 게이트로 가야 되는데 뭐가 변경됐습니다.
네네네.
이런 변경 사항이 벌어지면 그때부터는 막 머리가 하얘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상황은 지금 비행기가 또 안 떠 왜?
Right. 맞아, 맞아. 네. 완전 완전 패닉하죠, 그렇죠? <laughs> 이게 또 왜냐면 지금 안 떠버리면 이렇게 연결 항공편을 또 늦을 수가 있잖아요.
시간 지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때 잘 해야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멋지게 누려보겠습니다.
맞아. 오케이.
미션 누려.
누려.
누려. 이번 여행은 조금 든든하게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 사는 친구가 공항에 마중 나온다고 했거든요. 도착해서 뭘 타고 어떻게 어디로 움직여야 하나 걱정이 정말 많았는데 친구가 나와준다고 하니까 어머머머머머 저 땡 잡은 것 같아요. 비행기야 어서 출발하자구. 잠깐만. 근데 뭐야? 비행기가 왜 출발을 안 해? 아까부터. 6시 30분 지났는데? 아, 물어보는 수밖에 없는 건가? 저기요, excuse me?
공항의 의자, 공항 비행기.
Oh,
지금 언제 연착 중. <laughs> Excuse me.
sorry. Yes, ma'am.
정말 어떡하지? 6시 30분 go go go. 근데 6시 30분 지났어요.
I only speak English, ma'am.
그러니까 6 hour 30 minutes
Sorry. 6 hours, 30 minutes.
pass.
Pass.
그러니까 지났다고요.
Ah.
6:30 pass.
Okay. Oh, it's past 6:30.
Why not go go?
Oh, well, okay, miss.
Why?
We are sorry for the delay.
To this.
Oh, excuse me.
Yeah.
We are sorry for the delay.
Sorry. Sorry for the delay.
Delay, yes.
오늘 뭐 기내식이 이름인가요? Okay. I love it. 그걸로 주세요.
No, we are waiting for some passengers. That's why there's a delay, miss. We are very sorry.
뭐가 미안하다 보니까 아무튼 why?
We are waiting for some more passengers.
아, 그래요?
Yeah.
그러면 그게 다 뭐 아무튼 what no happen 뭐 아무튼 무슨 일이 벌어졌네.
We will be leaving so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곧 떠난다고 함. <laughs> 치크. <laughs> 오케이, thank you.
Okay, goodbye.
<laughs> 아, 영어하기 어렵네.